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차트의 심장 소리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차트 진단 마스터 김영구 대표의 종목 진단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종목 진단해 주실 건가요?
오늘 아무래도 최근에 그 바이오 종목들의 그 급등 자체도 좋고 흐름도 좋아서 그쪽 종목들에 대해서 분석할 아주 핵심 종목들이 있어서 CDMO 쪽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할 거고요. 오늘 팔방미인 16번째 시간의 팔방미인주는요, 조금 좀 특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와 또 연결이 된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잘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팔방미인 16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바이오 다들 관심이 많은데요. 어떤 종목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물린개미 바이오제약, 물렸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종목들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그 바이오제약 중에서 CDMO 쪽만, 바이오제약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신약개발서부터 시작해서 기술 수출까지 방대하다 보니까 오늘은 CDMO 쪽에 대한 내용들을 좀 강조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DMO는 위탁개발 생산을 얘기하는 거죠. 바이오 산업에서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일단 임상, 제조 모든 과정을 서비스하는 구조 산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CDMO 하면은 우리나라 기업의 몇 종목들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미 대선 임박, 이제 한 40일 정도 남았나요? K제약, 바이오, CDMO 기업 수혜 기대, 이런 내용들이 이제 토를 달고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중국 의약품 수입 의존도를 낮추는 정책이 있어서 공통점을 갖고 있어서 향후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에스티팜 등 국내 개발, 위탁 개발 생산 CDMO 기업의 수혜가 예상된다 하는 내용들이 수월찮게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미 대선 아마 100일 정도 남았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네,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그 CDMO 관련주 중에서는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에스티팜, 에이프로젠 한 4종목, 5종목에 해당되는 내용들인데요. 이 종목들을 좀 꼭 봐줘야 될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셀트리온이 오늘 매수 공략을 좀 진행을 했는데요. 셀트리온 제약하고 셀트리온하고, 물론 삼성바이오는 이전에 매매 전략을 진행하고 지금 에스티팜도 계속적으로 진행에 관심을 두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에이프로젠은 아마 여러분들에게 좀 생소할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적자 기업이긴 한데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요 에이프로젠을 특별하게 조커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삼성바이오부터 먼저 보도록 할까요? 삼성바이오, 삼바라고 흔히 부르는 종목이죠. 요즘 진짜 삼성바이오가 삼바 춤을 추고 있습니다. 예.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러분들에게 그 필살기를 통해서도 계속 강조를 드렸던 그런 화면이고요. 전 세계, 작년 세계 바이오 CDMO 매출 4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글로벌 CDMO 매출 27조 원인데요. 삼성바이오가 이 중에 9.9%, 거의 10%를 차지를 했거든요. 북미가 매출의 절반이고요. 항체 치료제 쪽으로 65% 비중으로 가장 많이 항체 치료제 쪽으로 갔다라는 쪽으로 알 수 있겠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대목은 저는 이거로 봅니다. 4년 후에 1000조가 넘는 바이오 약시장, 삼바 CDMO의 톱3가 될까 하는 겁니다. 톱3가 되면은 진짜 한 150만 원 갈까 하는 그런 의구심마저 들 정도로 아주 좋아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개념입니다. 바이오협회 바이오의약품 CDMO 시장 현황 및 전망 뭐 이런 내용들과 함께 글로벌 CDMO 연평균도 14%씩이나 커질 듯하다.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거든요. 연평균 14%면 굉장히 큰 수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바는 결국 공격적인 확장으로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삼성바이오 저는 공공연히 그랬어요. 100만 원 돌파할 거다. 100만 원 돌파할 때까지는 팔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해드렸는데 신고가 갱신 이후 지금 오늘 찍어놓은 오늘 7월 30일이죠. 오늘 찍어놓은 장중 고점이 96만 원이었습니다. 뭐 그러니 뭐 100만 원 넘는 거는 곧 시간 문제일 거라는 그런 판단이고요. 이런 신고가 갱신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매출 실적입니다. 결국 매출과 영업이익이 뒤따르기 때문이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분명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4년 후에 1000조가 넘는 바이오 약시장이 지금 이 바이오 약시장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가능성이 흐름인데 반도체 쪽도 지금 커지고 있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뭐 HBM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이 약시장도요 굉장히 커집니다. 그럼 삼바가 톱3 되는 거는 저는 당연지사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과연 매출 실적이나 이런 것 따라서 150만 원 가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겠느냐는 거죠. 충분히 갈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반도체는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도 있겠지만 바이오는 삼성바이오 이렇게 압축을 시켜드립니다. 여기다 아직 비상장이 되고 있는 삼성 에피스가 하나 있는데요. 요것도 하나의 그 개념으로 잡아주시면 될 겁니다. 삼성그룹은 미래를 갖다가 바이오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네.
그 핵심에 바로 삼성바이오가 있고요. 삼성바이오 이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96만 원을 찍었던 자리인데요.
이 최고치가 103만 원을 찍었습니다. 103만 4천 원. 이게 최고치인데요. 분명히 이거 돌파하고 넘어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되는 게 그동안 여러분들이 공부를 통해서 배웠던 게 뭐였죠? 아, 이런 자리에 그 라인들을 갖다 돌파하고 넘어가는구나. 돌파했어요. 여기 딱 보시면 완전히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돌파하지 못했던, 그래서 저항을 받았던 이런 영향에서 완벽하게 이번에 실적으로서 이것을 갖다 입증을 했다는 거죠. 실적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결국 또 실적으로 더 추진력 있게 상승을 한다면 100만 원짜리를 못 돌파할 이유는 없을 것이다. 단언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그 뒤를 이어서 일봉 자체를 갖다 보면 지금 이런 식입니다. 지금 장세는 어떨까요? 계속 내리막길을 7월달 내내 걷고 있죠. 7월 초에 잠깐 오르다가 계속 내리막입니다. 코스피 지수도 2,700을 괴롭히고 있고, 코스닥 지수는 800포인트를 갖다 깨트렸다가 뭐 반등을 주고, 이런 진짜 험난해도 이런 험난한 설악산 계곡이라고 표현을 해줄까? 그런 식으로 진짜 험난한 구간입니다. 그런데, 예, 여기 삼성, 요건 잘못 썼네요. 삼성바이오는 바로 이런 모습으로서 상승 추세를 갖다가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주식시장하고 정반대로 움직이는 CDMO 관련주 중에 주도주, 탑 주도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100만 원 넘고 더 추진력 있게 상승할 수 있는 개념은 실적에 따라서 또 150만 원까지도 넓혀서 중장기적으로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물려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죠? 오래전부터 뭐 고점을 찍고 내려왔던 종목이라 최근 들어서 반짝 움직이는데 이 반짝 움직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음,
그동안에는 제가 보지 말라 그랬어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같은 종목은 보지 말라 그랬어요. 무거우니까. 근데 무겁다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바로 삼성 바이오가 움직이면서 CDMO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 곳에 편승해서 움직이는 종목이 바로 원래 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사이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는데요. 합병이 됐습니다. 이미. 합병이 됐고 그로스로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 실적이 이제 나오고 있는 입장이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합병을 하려고 그러는데 개미님들이 소액주주들이 막 반대를 갖다가 하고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뭐 합병된다고 해서 나쁠 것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자, 그러면 여기서 셀트리온 셀제, 셀트리온 제약을 줄여서 셀제라고 표현을 해줄게요. 평단이 혹시나 높았던 분들 있죠. 추가 매수는 오케이. 오케이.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 평단이 높아서 고생했던 분들은 이제 추가 매수는 해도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제가 뭐 미리 여기 중요한 부분에다가 짝대기를 그어놨는데 밑줄을 쳐놨는데 설치, 운전, 적격성 평가에 이어서 주요 장비 생산 공정의 완전성을 갖다 검증하는 마지막 단계의 적격성 평가를 갖다가 진행 중인데 셀트리온 신규 3공장 가동 초읽기에 들어갔어요. 요거 잘하면은 순차적으로 별 문제만 없다면 12월에 상업 생산에 들어갈 겁니다. 단백질 의약품, 바이오 의약품 제조업체로서 동물세포 배양 생산 기술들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이게 이제 셀트리온 본사 전경인데요. 인천 송도에 있는 겁니다. 연간 생산 능력이 6만 리터 규모의 상공장이 가동이 되면 지금 현재 셀트리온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10만 리터의 그 제1공장, 9만 리터의 2공장, 합하면 25만 리터의 그 생산 능력을 확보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이어서 다품종 소량 생산, 요곳에 특화된 생산 시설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7,500리터의 그 배양기 총 8개가 배치가 됐다는 그런 내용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아주 요것은 CDMO는 CDMO 쪽에서 제일 그 눈여겨봐야 되는 건 이 기업이 발전을 하느냐 안 하느냐 보는 거는 공장이 들어서느냐, 신공장이 만들어지느냐, 이것을 보면 딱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아, 신공장 만들어지면 캐파 넓어지고 결국 실적으로 이어지고 영업이익 좋아지겠구나, 딱 알 수 있는 내용들이라는 거죠. 뭐 공장이 뚝딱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만들어내는 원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뚝딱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몇 종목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희귀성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바가 제일 크고요. 그다음에 이제 셀트리온도 상당히 큰 케이스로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 글로벌 톱10으로 키운다고 약속을 일단 뭐 비전을 제시를 했는데요. 글로벌 진출을 가속화시키고 있어요. 유럽 직판 체제 구축으로서 4년 만에 램시마 SC 점유율이 20%를 돌파했습니다. 이 점유율 20%라는 거는 굉장히 노력한 겁니다. 이 쉽게 돌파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미 시장 공략도 착착 진행이 되고 있고요. 2022년에 셀트리온 USA 인수후에 유플라이마, 그다음에 베그젤마, 요 미국 직판에 들어갔죠. 이 직판 전략을 쓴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직판 전략은 이 유통사들이 가운데 있어요. 중개사들이 가운데 있는데 여기서 마진을 먹거든요. 그 마진을 갖다가 떼버리고 우리가 순수익으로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직판 자체를 갖다가 선호하는 그런 케이스인데 사실은 달려들기가 힘든 국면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직판을 한다는 얘기는 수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아무튼 셀트리온 램시마가 유럽에서 압도적 1위를 하고 있다 하는 이런 내용들까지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주가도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보지 말라 그랬던 구간이 이 구간이거든요. 거의 1년이 넘는 2년 동안의 구간이에요. 바닥을 기는 구간이거든요. 이때는 볼 필요 없어요, 사실은. 이때 보면은 지금의 2차 전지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때 보면은 괜히 피만 말라요. 쉽게 얘기해서 아우 답답하다 막 그런 개념들이 들어와요. 그런데 이미 여기서 한번 보여줬죠. 23년 말에 한번 보여줬단 말이에요. 한번 빵 뜨면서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러냐면 주고 눌림목이라 그래요. 눌림목을 보여준 뒤에 우리 지난번에 한번 보였죠. 주봉 고도리 돌파 후에 눌림목. 이 자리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보는 자리는 지금 요 자리입니다. 다시 주봉 고도리를 만들고 그걸 돌파한 자리. 이걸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주봉 고도리 돌파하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저항 영향을 받으면서 실상은 여기 있는 자리들을 갖다가 돌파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보이시죠? 지금 거놓은 이 자리, A라는 자리. 이 자리를 돌파하면 이제 완벽히 넘어가는 자리인데 그 자리를 지금 돌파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는 이미 여기 A라인은 돌파에 성공을 했고 B라인은 이제 돌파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걸 돌파하면 어디까지 가느냐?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개념이 되죠. 여기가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상승할 수 있게 되죠. 20만 원 초반에 지금 있는데 21만 원 선 근처에 있는데 25만 원까지는 한번 레이스를 당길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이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부터 너무 높은 가격에 이게 물려있는 분들은요, 여기서 물린 게 아닙니다. 과거에 이게 저기 30만 원부터 30층에 있고 28층에 있고 막 그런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번에 그 일봉상으로 보면요. 흐름 자체가 다르죠. 여기다 이 거래를 넣는데요. 이 거래가 뭐예요? 돌파 거래. 저 지난주에 배웠었죠. 이 돌파 거래를 만들어낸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위에 있는 매물들을 갖다가 다 소화해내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네.
소화해내고 올라가기 때문에 힘찬 백고동 소리가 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음에요. 셀트리온 제약도 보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차이가 뭘까요? 주봉상. 자, 이거는 주봉 고도리 돌파 후 눌림목이 들어온 상태에서 별로 못 올라갔죠. 지금 막 뭐를 하고 있어요? 주봉 고도리 돌파를 하고 있죠. 여기 A라는 국면의 주봉 고도리. 앞으로 넘어야 될 산이 많겠죠. 그런데 잘 보면 여기 있는 이것과 차이가 나죠. 얘는 셀트리온이에요. 이것만 돌파하면 멋진 그림이 나타나는 거고, 셀트리온 제약은 뭐예요? 돌파하려면 시간 좀 걸리겠구나. 원래는 셀트리온 제약이 더 가벼운 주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주봉고도리 ING라고 해놨죠. 지금 돌파 과정을 차근차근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측면입니다. 그러면 셀트리온 제약이 좋아요? 셀트리온이 좋아요?
셀트리온이요?
하면은 뭐를 고를까요? 예, 당연히 추세가 좋은 셀트리온이 좀 더 무겁기는 하지만 상장 주식도 많지만 셀트리온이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도 대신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주봉상으로는 그렇지만 일봉상으로는 돌파를 해놓고 계속 꾸준히 상승하려는 그런 돌파 거래의 의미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유지가 충분히 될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CDMO에서 빼놓을 수 없는 종목이 바로 에스티팜이죠. 예. 올리고핵산의 그 내용들 때문에 제가 필살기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던 그런 내용들인데요. 자, 에스티팜은 강력 분할 매수라고 제가 해놨습니다. 요거는 강력 분할 매수가 좋다. 왜? 여기 한번 볼까요? 에스티팜이 이번에 그 생물보안법 반사이익으로 미국 385억 원의 규모 계약을 했다. 뭐 이런 바이오텍 소재의 회사에, 바이오텍 회사에다가 올리고핵산 공급을 한다. 뭐 이런 내용들도 나왔고요. 일시적인 출혈 적자가 나왔습니다. 살짝 적자가 이번 기에 나왔는데요. 사업용 올리고 성과는 고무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자 전환이 된 에스티팜이 하반기에는 웃을까? 저는 웃는다고 봅니다. 흑자 전환도 될 거고요. 내년에 고성장도, 그러니까 고성장 가도를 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쪽으로 보여집니다. 영업손실 요번에 31억 정도 적자로 전환을 했는데요. 요번 그 하반기부터는 다시 이것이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CDMO계에서 그래도 이 에스티팜은 올리고핵산 쪽으로 지금 2위 정도를 갖다가 달리고 있는 회사거든요. 나중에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1위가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티팜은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써서 이 등락거듭이 돼서 좀 답답해서 그렇지만 신경을 써서 매매를 갖다 해주셔야 됩니다. 뭐 물론 우리가 바닥권에 매수해서 11만 원에 매도도 하고 지금도 다시 매수를 시작하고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에게 보시는 지난번에 가르쳐드렸던 이 내용입니다. 뭐죠? 주봉고들이 돌파죠.
네네.
돌파 후 눌림목이죠. 눌림목 자리입니다. 지금이. 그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하고 돌파하면 결국 이 위에 이 라인대 있죠. 12만 원대 라인. 그 다음에 나중에는 15만 원 라인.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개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눌림목 자리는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봉을 한번 볼게요. 일봉이 등락권, 시장이 지금 약한데 이 바이오 쪽에서 특히나 CDMO 쪽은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폭락을 해도 시장이 하락을 해도 그렇게 많이 안 떨어져요. 계속 등락거듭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즉 시세의 조율을 해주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어요. 시세 조율을 하다가 어느 일정 시점이 되면은 요걸 빵 뚫고 10만 원 위로 올라가겠죠. 그럼 이제 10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따라 사기가 약간 거북스러운 상황이 되죠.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분히 한 방에 사는 게 아니고 좋다 그런다고 한 방에 빵 사는 게 아니고 흐름 보다가 싼 가격에 차분히 조금씩 조금씩 모아나가는 전략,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에 히든 조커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에이프로젠인데요. 이 에이프로젠은 과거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작전주, 세력주 뭐 이런 쪽으로 분류가 됐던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놀랄 노자, 지금 이 차트에 보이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세 발의 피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20배 전후 종목이라고 써놨는데 이 전후 종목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가끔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우리의 외국인 기관, 외국인 기관, 그 다음에 큰 손들, 매매하다가 다 나가 떨어진 종목입니다. 쉽게 해서 폭락을 했기 때문에.
네.
저 위에 있던 게 폭락을 해서 떨어졌기 때문에. 다만 분할 매수는 좋은데 수량은 제한적이어야 돼요. 본격적으로 상승 시에 올라타기가 가능하고요. 대신 수량이 제한적이라는 얘기는 이 기업은 아직 CDMO 기업이지만 쉽게 얘기해서 아까 에스티팜이나 삼성바이오나 셀트리온처럼 흑자를 내는 기업이 아니고 아직 적자입니다. 그래서 이 CDMO 쪽에 제일 막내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직 실적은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베팅을 크게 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도 조심은 좀 해주시면서요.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이것도 역시 생물보안법에 따라서 CDMO 수혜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움직이는 종목이고, 이 계열사 바이오로직스의 지분을 갖다가 438억을 확보를 했어요. 이런 것들도 이제 자금을 좀 확보를 해야 또 새로운 것들을 갖다가 추진을 하기 때문에 지금 계열사와 자가면역 질환 복제약 위탁 생산 계약을 갖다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144억만 해도 굉장히 큰 그런 계약들인데 어쨌든 이런 기업들을 자회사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숨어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예, 숨어있는 내용들이 요분이 이제 김재섭 회장입니다. 이 김재섭 회장인데 요번에 그 7월에 23년 7월에 공동대표이사로 자리를 맸어요. 근데 요 시기가 아주 묘한 게 제가 이따 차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뭐 에이프로젠 대표이사로 지금 다시 한번 2023년 7월에 오게 됐는데, 뭐 예전에는 뭐 한국 슈넬제약의 대표이사라든가 슈넬생명과학 이름을 날렸던 회사이긴 합니다. 그런 쪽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때도 뭐 슈넬제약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슈넬생명과학 이런 것들이 뭐 급등하기도 했던 그런 내용들, 뭐 바이오주들이 한번 휩쓸고 지나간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요. CDMO와 신약 개발 회사로 영업손실은 지속 쌓이고는 있어요. 쌓이고는 있는데 요번 영업손실을 보니까 그렇게 많이 쌓이지는 않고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부채 비율 같은 경우, 자본유보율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좀 별로 썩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자본 구조가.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게 작년 7월이거든요. 여기가 김재섭 회장이 대표이사로 왔을 때의 움직임입니다. 자, 조금 달라졌죠? 근데 이 14,000원부터 폭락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14,000원부터 폭락해갖고 어디까지 떨어졌느냐? 700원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면 14,000원짜리가 1,400원까지 떨어지면 10배 떨어진 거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700원 떨어지니까 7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20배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20배가 떨어진 종목이, 저는 종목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죽음의 강을 건너느냐. 예전에도 한번 공부를 했는데 죽음의 강을 못 건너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상태.
꼴락 되면서 거래 정지되고 마무리되는 그런 케이스가 됐었는데 이 죽음의 강을 얘는 건넜습니다. 701원의 저점을 찍으면서 건넜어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보는 거는 이 주봉고도리 자리를 돌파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돌파하면 STX 같은 초급등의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눈여겨보실 만한 종목이다 라고 표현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쪼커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자, 에이프로젠의 일봉인데요. 최근 들어서 움직임 자체의 이 돌파거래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좋고요. 지수가 폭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뭐 CDMO에 대한 그런 내용들 때문에 생물보안법 때문에 훨씬 더 움직임 자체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잘 이게 이제 1,700원이 아직 못 간 상태거든요. 1,700원 아랫자리에서 1,500원 선 수준 근처에서 잘 매수를 해뒀다가 빵 뜰 때부터 또 추가 매수를 갖다가 진행해서 평단가만 만들어 놓는다면 멋진 그림이 한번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물린 종목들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팔방미인주를 계속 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예, 그럼 오늘의 팔방미인주 어떤 종목인가요?
오늘 팔방미인이요. 기대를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 팔방미인은 조금 다릅니다. 그동안에는 실적이 아주 좋았던 종목들을 갖다가 얘기를 했잖아요. 오늘 팔방미인은 패턴 공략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세도 장세이니만큼 패턴 공략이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퓨쳐켐입니다. 퓨쳐켐.
음,
적토마 조랑말 패턴인데 적토마 조랑말 패턴이 뭐냐면 단숨에 100%로 올라간 종목이 단숨에 100%로 올라간 종목이 꺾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우리는 흔히 눌림목이라고 표현합니다. 급등 후 눌림목. 그럼 이 급등 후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만 잘하면 단기에 20%에서 50%까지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종목이라서 오늘은 퓨쳐켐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퓨쳐켐은요, 방사성 의약품 신약개발 전문기업입니다. 역시 신약개발 쪽인데요. 일단 좀 특이하죠. 예, 어떤 신약 개발도 방사성에서 그게 되느냐 안 돼. 진짜로 되고 있어요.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용 방사성 의약품이고요. 파킨슨병, 암 진단용. 그래서 이런 세 가지가 이제 굵직한 내용들 방사선 의약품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실적도 내고 있는데 아주 크지는 않아도 PD뷰라고 해서 파킨슨병 진단 의약품입니다. 알자뷰라고 해서 알츠하이머 진단 의약품이고요. 전립선 암 진단 의약품, 치료 의약품 이런 식으로 FC303, FC705 이런 식으로 퓨쳐켐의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두 가지 개념이 좀 나와 있는데요. 알츠하이머 신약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전립선 암 치료에 대한 개념, 이 두 가지 개념으로 나오고 있죠.
퓨쳐켐이 새로 승인된 치매 치료제 관련주로 급등을 하고 있고요. 치매 치료제 관련. 또 전립선 암 진단제 보험급여에 대한 수혜가 기대가 돼요. 그러면 미국에서 이 보험급여가 이루어지면요, 수입은 따박따박 들어오게 돼 있으니까 이런 것들의 이제 흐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식약처의 그 희귀의약품 지정까지도 FC705 이런 것들이 또 전립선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총 국내 이상에서 총 모집 환자 중 90% 대상에서 반복 투여를 완료했다는 그런 내용들까지 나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그럼 여기 퓨쳐켐의 실적을 보면 실적이 아직 뭐 100억대 정도에 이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중에서 영업 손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실적은 별로 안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여기에 있는 발행 주식수인데 2200만 주 수준입니다. 2200만 주 수준. 그래서 유통 주식수도 많은 측면이 있지만 충분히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그 재료들을 갖다가 포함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실 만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야, 실적도 안 좋은데 이 종목 어떻게 움직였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알츠하이머나 이런 쪽, 치매 치료제 이런 쪽으로 인해서 움직여졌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숨에 급등을 해버렸죠. 10,000원 이하에 있다가 25,000원까지 급등을 해버리면서 고점을 찍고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보면은 단숨에 급등 후에 이게 7월 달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급등했다가 폭락을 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게 사실은 여기가 이제 7월 달 아닙니까? 그 6월 달에 잠깐 조정을 보였지만 사실상은 이 전부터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올라간 게 한 3개월 동안 올라간 게 더블 베이스 이상의 상승을 했던 것이죠. 그랬다가 지금 떨어지는 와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가 매수 자리라고 보는 겁니다. 예, 요 2만 원 선 플러스 마이너스 자리가 매수 자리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1차 매수 자리인데요. 이런 시점에 매수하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을 안겨주는 적토마조랑말 패턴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퓨쳐켐의 매매 전략입니다. 시초가에서 2만 원 선 전후에 1차 매수를 해주시고요. 추가 하락 시에는 18,500원까지 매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 하락 시에 1차보다는 2차의 매수량이 좀 많아야 될 것 같고요. 단기 목표치는 22,500원, 수익 목표치는 23,500원에서 25,000원까지, 손절가는 17,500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영구 대표님, 오늘 지금 시장에서 제일 핫한 바이오, 안정적인 종목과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리스크, <laughs> 네, 패턴 매매까지 진단 감사합니다.
패턴 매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